자, 안녕하세요, 보입니다. 오늘은 매칭 시간에 한번 테무에서 받은 아이템들을 좀 자랑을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 게이밍 패드가 핸드폰에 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요게 브롤스타즈랑 연동이 될지 좀 궁금해서 일단 가져와 봤고, 요거에다가 요것도 연동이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실험 겸 해보려고 일단 갖고 오긴 했습니다. 그 다음에 가젯 누르는 거를 도와줄 요 친구를 또 갖고 왔고, 요거에다 서비스 상품으로 이렇게 볼무도 이렇게 받아봤습니다. 여기에다가 그냥 장식품으로 마인크래프트 요 꽃 피규어 요것도 이렇게 테무에서 이제 상품을 받았는데 여러분도 받을 수 있습니다. 테무 신규 회원분들은 검색창에 코드 dym7885를 입력하시면 13만원 쿠폰 세트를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링크도 달아드릴게요. 아무튼 오늘 한번 요 얻은 걸로 좀 게임을 가보도록 할 건데, 우선 요 판만 좀 후딱 끝내고 오겠습니다. 이 조이스틱이 있는 뭐냐, 이거 이름을 뭐라고 하지? 아무튼 정확한 명칭이 기억이 안 나는데, 요거에다가 한번 브롤스타즈 할 수 있는 핸드폰을 끼워보면은 과연 조이스틱이 작동이 될지 궁금한 부분인데, 이게 약간 브롤이랑 호환은 안 되는 것 같네요. 아쉽게도. 약간 팀게임? 요런 거 할 때 좀 호환이 되는 느낌인데, 아쉽게도 브롤이랑은 좀 호환이 안 되는 것 같고,
테무 제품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 브롤스타즈 게임 자체와 비호환되는 상품입니다. 이 점 알아두세요.
하긴 뭐 프로그램 없이 갑자기 이거 연결했다고 저 조이스틱에 맞춰 돌아가면은 그것도 웃기긴 하죠. 다른 제품에도 한번 껴보긴 할 텐데 볼은 들어옵니다. 조이스틱이 딱 맞춰서 돌아가진 않네요. 요거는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장식품 여기 두고 해야겠다. 귀엽죠 이거? 이거 내가 잘 산 것 같아. 이거 진짜 얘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 마인크래프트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그러면 아무튼 오늘 좀 느낌 좀 살게 이런 식으로 여기 장착해서 그립감이라도 좀 맛보면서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립감 자체는 굉장히 좀 편하거든요. 손땀도 안 날 것 같고, 한번 오늘 이런 식으로 게임하고, 테무에서 사은품으로 받았던 오늘 요 골무 요것도 껴고 게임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오늘은 보니 골무를 빼고 레스고 테무 골무. 이거 약간 장갑에 손 넣은 것 같은데 안 예쁜데. 아무튼 이제 진짜 게임 본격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트로피 게임으로 가볼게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본티스 오늘 테무 광고 기념으로 오랜만에 좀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한지 좀 돼서 익숙치는 않긴 한데, 갑자기 여기 조이스틱이 딱 돌아가 버린다면? 갑자기 돌아가 버린다면? 근데 이거 브롤 됐으면 레전드였는데 까비. 이렇게 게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을 오랜만에 한다.
일단 손에 안착감 덕분에 굉장히 편한데 진짜 이렇게 죽어버리면 안 되긴 하거든요. Let's go. 자! 오티스파는 아예 버리죠. 아니다, 버리지마, 버리지마. 나이스. 개똥 싸다가 일단 한 골 넣었습니다. 싹싹싹. 근데 약간 조작키를 변경을 하긴 해야겠다. 이 약간 손이 가는 길이 멀어지니까 궁극기 누르는데 좀 어려움이 있긴 하네요. 나이스. 조작키 한번 변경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조이스틱을 이렇게 설정을 하고 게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런 조작키는 또 난생 처음 세팅하는 거거든? 생각보다 나쁘지 않을지도. 오, 그래, 잡고 갔다. 약간 디테일이었어요. 로미 평타 때문에 좀 공격 delay 생각해서 때려주는 디테일. 궁극기 생겼고, 과연 바뀐 조작키에서 나는 궁극기를 잘 쓸 수 있을까? 오, 궁극기 누를 뻔했다. 네. 오케이. 원래 하던 대로 해야 되나? 방금 좀 레전드 궁극기였는데. 와, 잠깐만. 나 빌런이다. 어떡해. 이렇게 하고, 나이스. 요런 느낌. 으쌰. 하이퍼차지 on. 와! 테무 골무만 끼고 가야겠다. 조작키를 일단 다시 원상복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죽었다. 테무 골무로 간다. 오, 라임 좀 좋은데? 테무 골무. 오케이, let's go. 역다봉? 안되겠다. 자세 편하게 간다. 이거는 템에서 사라지더라도 이겨야 돼. 편한 자세로 간다. 이 자세 본 순간 나 죽는 것이여. 살아남은 사람이 없거든, 이 자세로. 까비 한 대 더 때려갔으면 베스트였는데 캠 화면이 좀 너무 숭한데? 괜찮아. 마인크래프트 조형물이 좀 강화를 해주고 있어요. 오케이.
각각. 아, 역다봉이 없다. 걔한테 인성질 한번 해줘야 되는데. 인성질 한번 해주고. 죽었다. 잠깐만. 안 된다. 안 돼! 잠깐만!
하이퍼차지. 하이퍼차지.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거 뺐으면 이제 아이패드로 해도 상관없. 안 되겠다. 아이패드로 간다. 그러네, 아이패드로 해도 되네. 다 뒤졌다. 오랜만에 아이패드 본티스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테무골무! 보니골무 바로 찢어버려. 찢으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아이패드로 각성한 모습으로 막판 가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이패드로 한번 마지막 달려볼게요. 바로 한번 긁어주고. 아우라 살리고 가야지. 아우라 살리고 가야지. 아우라. 그치. 본체로 왔잖아. 이거 패배하고 이거 그냥 가기가 좀 살짝 호름하거든. 나이스. 트로피전은 그냥 양악해버리고 킥에다가 에모 다 빠지면은 이렇게 깔쌈했죠. 잼그랩 킥 때리고 이기기. 스파이크. 자, 이거는 너무하잖아, 스파이크야. 오케이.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페니 쪽으로 가서 잘못 긁었다. 하지만 이건 귀여운 실수. 어? 야, AI 페니여서 잡았는데 방금 거? AI가 잘하는데? 나이스. 이게 바로 아우라. 예. 아무튼 오늘 테무에서 받은 아이템으로 한번 게임을 해봤는데 일단 요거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오늘 광고 무사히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쁜 것 같습니다.